폴란드 미사일 피격 사건에 대한 5가지 TMI. 폴란드 미사일 피격 사건은 우크라이나의 르비우에서 70km 떨어진 폴란드 영토에 미사일이 폭발하여 폴란드인이 2명이 사망하게 된 사건이다. 사건 발생 얼마 후 우크라이나 측에서 러시아가 폴란드 영토를 공격한 것이라는 주장을 했고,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NATO 연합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할 명분이 될 수 있었으며 이는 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다. 조사 결과 러시아가 발사한 미사일이 아닌 우크라이나 측에서 발사한 미사일이 오작동으로 폴란드에 착탄한 것으로 판정이 되었고, 폴란드 대통령과 폴란드가 소속되어 있는 NATO 측에서도 해당 사건은 불행한 사고이며 이를 선제공격으로 판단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다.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이런 내용을 부정하고 있으며 폴란드에 착탄한 미사일은 명백히 러시아의 공격이며 우크라이나 측의 오발이라는 판단은 러시아의 선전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우크라이나의 주장과는 별개로 피격을 받은 당국인 폴란드와 해당 연합인 NATO 그리고 미국까지 해당 사건은 우크라이나의 대공 미사일로 인한 사고이며 단지 이를 안타까운 사건이라고 표현했다.